아 진짜 제발. 제발. 와 씨. 미쳤다. 와 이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그치? 그니까. 아, 소름 돋아. 소름 돋아. 잘 썼어. 너무 잘 썼어. 오케이. 시작. 개잘하지? 다시. <laughs> You loser. 안녕하세요. 제가 한번 유나빵집의 빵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유나 이세키 빵집 시식회 꺼내보시죠.
네, 제가 한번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몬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네요. 이 아몬드가.
다음.
이제 카톡으로 보내는데 용량이 안 돼서 그냥 한번 끊고 갈까요?
네.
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.
이 부.
수요일에 하는 수요 미식회 이 부. 이제 다음은 이 밤.
그, 이 밤, 이거 아니에요? 밤을 또 상당히 좋아하시는 걸로.
네, 제가 밤 킬러여가지고. 음, 아니 촉촉하고 진짜 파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 최애는 이 밤입니다.
저도요.
다음은 이거. <laughs> 이거는 한번 <laughs> 수요, 아니,
안녕하십니까?
수요일 열두 시 오십이 분에 시작한 수요미식회 세컨 시작합니다. 참 호흡이 하나도 안 맞군요. <laughs>
저희가 오늘 처음이라서 <laughs> 양해 부탁드려요.
참고로 저희는 도서관 출입 근로 중이랍니다. 저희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와중에 저희는 이 빵을 먹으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 번째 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 죄송한 게 이름 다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.
음. 어, 안녕하세요. 난 이게 제일 맛있어.
난 이거 이윤 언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<laughs> 당장 아메리카노를 저에게 선물해 주십시오. <laughs> 이 영상 끝나기 전까지. <laughs>
<laughs> 라이브야 이거? 아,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.
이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.
우리 치킨이랑 이거 같이 먹어도 맛있어.
아니, 라면이랑.
아, 라면. 라면이랑 아? 그것도 별론데? <laughs> 정말 진심으로 커피가 마려워.
알아?
응? 오는 길에 샀으면 딱 좋은데 굳이 막 지금 사와서 막 먹고 싶진 않아.
됐냐? 어떻게 어떻게 남의 남의 커피를.
자, 저희는 사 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.
이것은 사브레?
아니야, 이거는 쿠키래요, 쿠키.
아니야, 사브레 만들다 남은 거라고 하지 않았어? 쑥 없어서? 죄송합니다. <laughs>
음.
왜 갑자기 숨어서 드시는 건지. 그럼 제가 이제 마지막 순위를 한번 매기고 마무리하는 걸로 해볼까요?
네.
일 번 초콜릿 묻은 파운드케이크, 이 번 밤, 삼 번 전거요, 삼 번 밤이요.
아닌가요?
저는 밤 아몬드 오 등. 꼴등 아니고 오 등입니다.
저도 오 등 아몬드입니다. 꼴등은 아니고 오 등입니다.
<laughs> 오 등입니다. 감사합니다. 유나 씨 또 나중에 협찬해주세요. <laughs> 화이팅!
유나 이 새끼 화이팅!
나이스 정채영!
아니 아니 뭐해?
아이, 아이,
어, 일단 꼭 좋아. 다시 만들어 와요.
아, 만들지 않을 거야. 좀 줄게.
만들어.
빨리 빨리. 이런 걸로 삐져.
봐.
어떡해. 너무 좁아서 그런 거야.
몇 개 써봐.
어때?
방아깨비 같아.
뚜루두룬 뜬.
그거? 그럼 나도 하기 줘.
뭐래?
잠깐만, 반대로 딱 찍어봐. 뭐가 다른지.
너 잘하잖아. 둘 다 그냥.
뭐라 했냐고. 누구 닮아? 누구 닮았냐고.
정채영. 잠깐만. 야, 이렇게까지 당해. 잠깐만.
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.
미쳤다.
파이노 티비.
Wouldn't you think my collection's complete? Wouldn't you think I'm the girl, the girl who has everything? <laughs> Look at you from <laughs> How many wonders can one cave and hold?
눈치, 갑자기 눈치 보기.
Looking around you, you think, sure.
이걸 왜 연습했는데?
I got riches and roses galore. 조용히 해. I want more. I'm ready to know what the you don't know.
그만 찍으면 안 돼?
아, 토할 것 같은데.
<laughs> 하지 않아도 돼. 언니, 하지 않아도 된다고. <laughs> 결국 해내네.